최대 파워.
따봉!
최고야.
와, 비누. 네?
어머, 토마토 잘하고 있네.
달렸어?
세연이 이거 따봐. 따. 엄마 뜯을까?
네.
덜 익었어, 좀.
오, 이거 봐. 세연이 이거 따봐.
세연이 딸기 따.
세연이 딸기 따보세요.
똑 따. 똑 따와.
야! 야! 왜 그래? <laughs>
세연아, 딸기 따와, 빨리.
자, 이거 김치. 민재야! 딸기 따러 와.
와, 진짜다! 와! 딸기네?
이렇게 훑어봐, 이렇게.
훑어봐. 빨간 거. 되게 조그만 거.
아빠 저기 뒤쪽에도 있는데.
한번. 오, 야, 딸기 이거 봐. 오!
여기 많잖아.
대박.
약 안 쳤어?
근데.
유기농이야?
아르티초크.
<laughs>
엄마 이거 봐봐.
응.
오. 딸기 먹어요.
다 먹고 버려요.
<laughs> 김치.
민재야, 여기 발 심어놓은 거.
나 2학년이에요.
맛있게 먹어.
안녕.
<laughs> 오.
난 아빠 이상하게 생긴 거. 2학년.
자.
2학년? 어, 민재 2학년.
딸기야.
세연아, 손톱만한 딸기.
물 새는 거 봐.
괜찮아.
됐어, 됐어, 물.
물 샌다.
오.
이렇게 되는 거야?
특이하지?
오, 손 씻을래.
깨끗해.
됐어. 떨어진다, 떨어진다.
<laughs>
<laughs> 잘 먹어.
어디 왔어, 우리 지금?
할머니.
할머니 댁, 야, 할머니 댁.
이따가 낚시하러 간다.
와우.
아니야, 계속.
너 당.
115세야.
와, 맛있어?
그런 걸 왜 해?
오, 딸기.
김치.
<laughs>
나 발 씻을래.
발?
응.
아,
할머니. 씻어요. 나 빨래. 아, 내 발이 얼어버릴 것 같아. 그만. 아, 이거 얼음, 알리!
채연이 맛있어요?
마치자.
딸기 좋아해요.
최대 파워.
따봉!
최고야.
안 먹어.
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나.
물고기 잡으러 갑시다.
호랑나비.
됐어? 됐어? 고기가 저기다 저기다.
보자, 보자. 물 한번 갈아줘.
어떻게 알아?
시원한 걸로. 뭐 이게 시골 체험입니다. 시골 체험.
보여줘. 뭐야 이게? 히히.
안에 있어.
오.
대박.
나 손으로 했는데 너 이렇게 많이 나와?
얘 걸렸는데 얘? 어떡해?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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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나 한 마리 더 잡을래. 와, 대박이다.
잡아, 잡아, 잡아.
네? 들 수 있어?
세연아, 이리 와.
잡아봐. 안 미끄럽게 괜찮아.
올챙이 건가? 넘어지면 어떡해.
오, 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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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또 잡았어? 와, 걸렸어. 와!
잡았다, 잡았다, 한번 잡았다, 한번 잡았다.
와, 대박!
오, 세 마리 잡았다. 오, 떨어졌어.
아빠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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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
나.
아빠, 얘 어떡해? 죽었어. 배를 못하겠어. 아니야. 아빠, 빨리 빨리 여기 줘.
아,
또 잡아. 아빠, 나도 한번 해보면 안 돼? 나도 해볼래.
아빠 지금 너무 숨차.
나도 해볼래.
와,
샤샤샤 시시시 고기를 몰아서 하얀 불 기병에 가득히 차면.
와, 돌멩이 하나. <laughs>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안 돼.
우와. 아이고, 이거 봐야지.
고기! 고기! 나, 아, 아무 맛도 안 나. 그냥 빨리. 조금밖에 안 나. 여기 고기 붙었네. 맛없다.